이건아 씨, 어디까지 가셨어요?
아, 너무 좋아. 쭉 갔어요.
쭉이요?
쭉, 쭉, 쭉.
쭉?
쭈꾸미 좋아하세요, 여러분?
안녕하세요. 건물주가 되고 싶은 남자 이건아입니다. 오늘은 로제쭈꾸미 파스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, 참고로 전 요리 유튜버는 아닙니다. 먼저 필요한 재료는 파스타면, 소금, 분말 크림소스, 파슬리, 양념된 쭈꾸미입니다. 반조리 제품 아니냐고요? 여러분, 양념부터 손질까지 다한 쭈꾸미보다 식품연구 전문가이신 석박사분들께서 연구하신 기성품이 더 맛있습니다. 먼저 큰 라이터에 냄비를 올려주고 물을 붓습니다. 파스타 면을 삶기 위해 소금을 뿌려주시고 저어줍니다. 와우, 소금이 사라졌죠? 물이 끓으면 파스타 면을 넣어주시고 익혀줍니다. 어, 어, 넘친다! 이럴 땐 당황하지 말고 냄비 위에 젓가락을 두시면 그래도 넘칩니다. 면이 고루 익게 확인해주고 불 조절을 합니다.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게 밸런스가 중요합니다. 다 익은 면은 스탱볼에 옮겨주시고 식혀줍니다. 이때 팁은 절대 찬물에 헹궈 식히지 마세요. 마음이 급하다고 일을 빨리 하려 하면 안 됩니다. 우리 모두 이 파스타처럼 과열되었을 땐 한숨 돌리고 갑시다. 쭈꾸! 양념된 쭈꾸미를 꺼내주시고 팬에 넣어 익혀줍니다. 여러분, 때깔 보세요. 우리나라 요식업계의 미래가 밝습니다. 와, 이건 뭐 마치 살아있는 것 같아요. 고이는 침을 참으며 익혀줍니다. 진짜 미쳤네. 아무래도 미친 쭈꾸미로 만들 것 같아요. 이제 크림소스를 넣어줍니다. 빠르게 휘 저어주고 면을 팬에 넣어 볶아줍니다. 면에 소스가 잘 스며들게. 소리 들리시나요? 살찌는 소리입니다. 이걸 어떻게 참습니까? 차라리 군대를 한 번 더. 이제 예쁜 그릇에 담아줍니다. 이 꾸덕꾸덕한 소리 참을 수 없죠. 쭈꾸미 살찐 거 보세요. 그 정신을 이어받아 저도 살찌겠습니다. 한적한 저녁, 이렇게 여유로운 날엔 로제 쭈꾸미 파스타가 제격입니다. 멈출 수 없어 젓가락질. 아무리 땀이 흘려도 매콤한 맛에 기침이 새어나와도 내가 멈출까 보냐. 끊임없이 먹을 테다. 이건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